날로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 시사방구 시간입니다. 어, 원래 이제 이 정도 했으면 방귀 정도는 우습게 잘 껴야 되는데, 하, 희한하게 방귀를 못 끼고 있어요. 오늘 주제는 인권에도 좌, 좌우가 있냐 이겁니다. 어, 오 담당제라고 혹시 여러분 아시죠? 북한에서 주민 다섯 가구마다 오 담당 선전원을 배치해서 이 가족생활 전반을 이제 그 당적 지도라는 당적 지도라는 명목으로 간섭 통제하는 그런 제도가 오 담당제입니다. 이게 어린 시절 배웠던 건데 이게 다시 회자된 이유가 뭐냐면 이번 정부가 만든 헌법 존중 정부혁신 티에프라는 것 때문이에요. 이 티에프에서는요, 이 사십구 개 중앙행정기관에서 근무하는 공무원 칠십오만 명의 계엄 가담 여부를 조사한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업무용 피씨와 서면 자료 열람은 물론이고 개인 휴대전화도 자발적으로 제출하라는 거예요. 말이 자발적이지 의혹이 있는데 제출 안 한다? 그러면 대기 발령하고 직위 해제, 직위 해제하고 수사 의뢰까지 하겠다니. 이건 뭐 오 담당자가 따로 있습니까? 여러분 휴대전화에 개인정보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를 제출하라는 거예요. 아니 거기다가 뭐 이재명에 대해서 조금 안 좋게 써놓으면 이거 뭐 계엄 가담이지 이게 뭐겠어. 이렇게 몰아갈 거 아닙니까? 더 어이없는 게 뭔지 아세요? 이 티에프의 이름에 헌법, 이게 헌법 존중 티에프야. 그리고 아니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 헌법은 이 개인의 사생활 보장 같은 것도 있, 있, 있는데 이거를 사생활을 파괴하는 짓을 하면서 헌법 존중이라고 한다고? 그리고 이재명은 취임사에서 헌법 일 조를 읊었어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이걸 읊었던 이 대통령은 당연히 이 대한민국 헌법 정신에 따르면 이 헌법 존중 정부혁신 티에프라는 이 개떡 같은 이거 티에프를 반대해야 맞아. 근데 뭐라 그랬어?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동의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얘네들이 말하는 헌법은 대체 어느 나라 헌법인가? 오 담당제가 들어가 있는 북한 헌법인가? 헌법 정신 지키겠다는 게 북한 헌법이야? 게다가 이재명은 구 년 전에 이런 말 한 적 있어. 어디 이제 박근혜 대통령 그 시절에 강연회 할 때, 여러분 내가 재미있는 거 말해줄게요. 전화기에는 여러분의 인생 기록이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전화기를 산 이후에 어디서 무슨 짓을 몇 시에 뭘 했는지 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전화기를 절대 빼앗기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말했단 말이야. 실제로 이재명은요, 이 년 뒤 이천십팔 년에 그 지방선거 할 때 혜경궁 김씨 사건이 이제 벌어지죠. 그게 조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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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이 된단 말이야. 근데 이 혜경궁 김씨가 이제 김혜경으로 의심이 된단 말이야. 근데 김혜경의 폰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결, 우기더니 결국에는 검찰에서 무혐의를 받았단 말이야.
아니 아무리 내로남불이 좌파의 기본 자질이지만 이건 너무하잖아. 자기는 불리하면 휴대폰 잊어버렸다고 하고 공무원 휴대폰 안 낸다고 뭐 수사 의뢰까지 한다면서 이게 뭐야. 근데 놀라운 점은 뭐냐면 이런 반헌법적인 조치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야. 아니 이럴 거면은 민주화 운동 니들 왜 했니? 뭐 우리에게 자유, 표현의 자유를 달라, 인권 지켜라. 이 얘기 왜, 이거 시위 왜 했어? 이, 이딴 놈을 지지할 거면은. 근데 우리 국민들 육십 퍼센트가 이런 거에 찬성하는 꼬라지를 보면 이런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지금 현재 그 민주당이 워낙 그 계엄이라는 거를 크게 얘기해서, 어? 우리 지금 국민 대다수가 계엄과 관련되면은 어떤 인권 유린도 허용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 정부 들어서 이제 삼 대 특검이 가동되고 있잖아. 삼 대 특검이 인권 유린의 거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삼 대 특검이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 막 연-, 기간도 연장하고 막 그러잖아. 근데 거기도 이 계엄, 계엄을 수사한다는 이런 공감대가 있기 때문이야. 그 얘네들이 어떤 짓까지 하냐면 지난 팔월 칠일에 윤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 집행을 이제 했거든요. 이게 이거 한 놈이 그 내란 특검의 민, 민중기 특검인데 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통한테 소환 조사를 요구해. 윤통이 응하지 않지. 이거 소환조사 응하지 않는 거는 피의자의 권리야. 이거는 이재명도 자주 써먹었잖아, 야당 대표 때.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억지로 소환해봤자 진술 거부를 할 게 뻔하거든. 실익이 없어요. 근데 특검은 굳이 체포영장을 집행하겠다고 난리를 쳐요. 왜? 망신 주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그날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의자에 앉아서 이제 윤통이 버티니까 특검 막 열 명이서 막 이제 달라붙어 갖고 양쪽에서 팔을 끼고 들어서 뭐 옮기려고 하고 막 팔을 너무 당기니까 막 팔이 빠질 것 같다고 고통도 호소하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는 막 의자채로 차에다 실으려고 하다가 이게 안 돼가지고 결국 윤통이 땅바닥에 떨어져 굴렀단 말이야. 그러니까 윤통 측 변호인에 따르면 이 구속된 피의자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집행하면서 이 팔다리를 잡고 다리를 끌어내리려는 시도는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이래. 근데 이것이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벌어진 일이야. 근데 이런 인권, 인권 유린이 벌어졌는데도 세상은 조용했어요. 그리고 민주당은 이와 관련된 씨씨티비 영상을 뭐 국민에게 공개, 공개하겠다고 막 조롱까지 했는데 실제로 막 뭐 바닥을 속옷 차림으로 바닥을 기었다. 일 차 영장 집행 때 이거 얘기인데 바닥 기었다고 그거 가지고 막 조롱했었어요. 실제로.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전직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뭐 대통령의 강자라고 하더라도 인권은 지켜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 약자 인권도 지켜지는 거라고. 강자 인권이 지켜지지 않으면 약자 인권은 개무시된다니까. 그런데도 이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도 뭐 대통령 인권을 뭐하러 지키냐 이런 생각을 가진 분이 있어요. 김혜지 의원이 바로 그런 분인데 아직 대통령이 이제 퇴 탄핵되기 전인 이월 십일 날 인권위원회 인권위 위원 여섯 명이 윤석열 이 방어권 보장 이 여기에 대해서 찬성을 했어요. 너무 당연한 거지. 사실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방어권은 당연히 보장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아니 예를 들면 뭐, 뭐 구속 구속 안 하고 재판할 수 있는 권리 같은 거 도주 우려가 없으면 재판 재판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구속하지 않을 수 있는 거잖아. 이재명은 이걸 그 이재명의 이 방어권은 지난 정부에서 너무 잘 보장을 해줘가지고 유창훈이 유창훈 판사가 구속영장 기각시켜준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 방어권 보장에 대해서 인권위원이 찬성한 걸 보고 두고 김혜지가 이렇게 비판을 해요. 대통령한테도 인권이 있긴 해. 근데 대통령이 시, 심판을 받는 상황이잖아. 왜 심판을 받았냐? 민주주의를 저해하는 비상계엄이라는 초유의 일을 저질러서 심판을 받는 상황이지 않냐고. 어? 국민이 생각할 때 인권위가 지켜야 하는 게 대통령이 대통령을 대통령 인권 인권이냐 이거지. 대통령 인권을 인권위가 지켜야 되느냐. 이분이 어디 시설에 주, 수용된 중증 장애인도 아니고 멀리 팔려가서 무임으로 일하는 염전 노예도 아니지 않냐. 이런 사람을 인권위가 왜 신경 쓰냐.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의 인권을 지켜야 그보다 못한 사람 인권도 지켜지는 거라니까. 어? 염전 노예, 장애인만 인권을 지켜야 됩니까, 여러분? 누구라도 억울한 인권이 침해되는 건 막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 의원까지 갖고 있으니까 대통령이 체포영장 집행 때 그 망신을 당한 겁니다. 그리고 기각되곤, 기각되긴 했지만 황교안 전 대표에 대한 이 구속영장 청구도 황당하게 마찬가지죠. 황교안은 황교안 씨, 황교안이 뭐라 했냐. 비상계엄이 선포됐던 작년 십이월 삼일에 에스엔에스에 뭐 나라를 망가뜨린 종북 주사파 세력과 부정선거 세력을 이번에 반드시 척결해야 된다면서 이 계엄 지지 의사를 표명했어요. 뭐 사실 계엄은 부적절한 게 맞아. 하지만 이걸 지지하고 말건 이거는 개인의 자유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당시 황교안이 뭐 정부 요직에 있던 것도 아니잖아. 근데 특검은 이게 이 에스엔에스에 글 쓴 게 내란 선동이라면서 황교안 자택에 들어가서 체포영장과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을 했어. 그리고 구속영장까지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해요. 특검은 황교안이 계엄의 위법성을 충분히 인식할 수 있던 상황에서 내란 선동의 고의를 갖고 글을 썼다고 우기지만, 아니 국힘의원들조차 이 계엄 선포에 절차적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몰랐던 판인데 황교안이 정치의 중심에 벗어나 있던 황교안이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어? 국힘 추경호 의원의, 의원 이제 그 오늘 밤에 영장실질심사 할 건데 여기에 대한 구속영장에는 고려대 재학 중이던 천구백팔십 년 계엄을 경험했기에 이번 계엄의 위법성과 그것이 내란에 해당할 가능성을 알 수 있었다. 이렇게 써놨더라고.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사십오 년 전에 있었던 계엄 선포를 경험했다고. 자기가 그 자리 집행부도 아니었고 대학생 때 경험했는데 그때 경험을, 계엄을 겪었으니까 지금 계엄이 위법인 거 알 거라고? 이게 뭔 개소리야. 그냥 구속시키려고 별 말도 안 되는, 지들이 봐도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근데 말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뭔지 아세요? 지금 인권을 그렇게 떠들던 이 좌파들이 지금 현 정부 하에서 보수 측에 대해서 벌어지는 이런 인권 유린에 대해서 아무리 계엄이 묻었다고 하지만 여기에 침묵하고 있는 거, 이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뚝이 무너지는 건 말이죠. 언제나 조그만 틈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 네덜란드 그 이거 있잖아. 네덜란드 뚝에서 주먹 뚫려 물 새는 거. 그거 그 아이가 소년이 왜 그 주먹을, 물론 이제 지어낸, 지어낸 얘기라고 하지만 왜 그 물 새는 구멍에 주먹을 왜 넣고 그 물을 막았겠어? 왜 막았겠어? 이게 점점 커져갖고 뚝이 무너질까봐 하는 거잖아. 어? 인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보수 쪽이니까 우리가 그냥 신경 쓰지 말자. 이거는 계엄 관련한 거니까 인권 따위 무시하지 말. 인권은 인권은 인권 뭐 지켜줄 필요 없어. 이렇게 어? 우리 편이 저지른 인권 유린은 착한 인권 유린이야. 이렇게 예외를 두기 시작하잖아. 그럼 인권에 대해서 감수성이 점점 무너지고 결국 인권이 우리 모든 국민으로부터 인권이 박탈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이 미국의 프리덤 하우스라고 여기가 그 인권단체인데 얘네들이 인권 탄압국으로 분류한 나라가 중국, 우간다, 캄보디아, 러시아, 이란 이런, 이런 나라들을 탄압국으로 분류했어요. 근데 그중 최악은 중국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뭐 당장 중국을 제끼는 건 어려울 수 있지만 이재명 치하, 이재명이 지금 한 것처럼 몇 년만 더 하면은 전 장담합니다. 대한민국은 인권 탄압국 명단에 충분히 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날이 올 때까지 그냥 넋놓고 바라봐야 될까요? 아니면 싸워야 될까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서민의 시사방구 이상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